오늘도 황금빛 인생 이막을 꿈꾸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따라 밥도 잘 챙겨 먹고 잠도 푹 잤는데 몸이 무겁고 자꾸 피곤하신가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왜냐면 그 피로 나이 때문이 아니라 몸 안에 몰래 사라진 영양소들 때문일 수 있으니까요. 잘 먹고도 피곤한 이유, 그 시작은 흡수의 문제입니다. 노년기에는 위산 분비가 줄고 장점막도 약해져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예전처럼 흡수가 잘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식탁은 풍성한데 우리 몸은 충분한 영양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생각하여 배고프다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특히 다섯 가지 영양소, 이 친구들이 가장 자주 사라집니다. 첫 번째, 비타민 비십이. 이건 에너지 비타민이라고도 불리죠. 신경계와 뇌 건강, 기억력, 피로 회복에 중요한데 위산 분비가 줄면 흡수가 어려워져요. 결핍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고요? 손발 저림, 무기력, 기억력 저하, 우울감까지 따라옵니다. 해결책으로는 육류, 계란, 유제품을 꾸준히 섭취하여야 합니다. 심하면 주사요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마그네슘. 근육 경련, 불면증, 불안감 있으신가요? 그거 마그네슘 부족일 수 있어요. 나이 들면 신장 기능 저하로 마그네슘 배출이 많아지는데 섭취는 그대로니 몸에 계속 부족한 상태가 되는 거죠. 해결책으로는 아몬드, 바나나, 시금치 섭취, 단, 칼슘 보충제와 따로 복용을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단백질. 나는 고기 잘 먹어요. 해도 소화효소가 줄고 위 기능이 약해지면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근육이 줄고 힘이 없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찬 분들 많으시죠? 근육 빠지는 신호입니다. 해결책으로는 매끼 십오에서 이십 그램 단백질을 섭취합니다. 달걀, 두부같이 소화 쉬운 단백질 위주로 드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비타민 D. 햇빛을 못 보거나 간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비타민 D 활성화가 안 됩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 아니라 면역력과 우울증 예방에도 중요한데요. 한국 시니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족하다고 해요. 해결책으로는 햇볕 이십 분, 연어, 고등어, 계란 노른자를 섭취합니다. 필요시 보충제를 복용하세요. 다섯 번째, 철분.
특히 여성 시니어 분들, 피곤하고 어지럽고 눈 밑이 자꾸 창백해진다면 철분 부족일 수 있어요. 만성 피로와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해결책은 살코기, 간, 검은콩을 드시되 커피차와는 시간차를 두고 섭취합니다. 그럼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럼 영양제 다 사 먹어야 하나요? 정답은 아닙니다. 무조건 챙겨 먹기보다 중요한 건 내가 부족한 게 뭔지 먼저 알고 음식에서 최대한 흡수되게 돕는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비타민 D는 지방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 상승, 철분은 비타민씨랑 함께 먹으면 흡수율 상승, 칼슘과 마그네슘은 같이 먹으면 흡수율 하락. 이렇게 조합도 중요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건강은 얼마나 운동하느냐보다 얼마나 잘 먹고 잘 흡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많이 먹어야 하는 게 아니라 잘 먹어야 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내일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오늘의 내용에 대하여 더 좋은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